삼 번의 류재열 선수가 종합득점 일 위, 승률 연대율 삼 연대율 기록이 좋고 어제 경주에서 추입 일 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. 오 번 김동훈 선수가 앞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 뒤를 이 번의 황준하 선수 그리고 삼 번 류재열 선수가 따라갑니다. 이 번 황준하가 바깥쪽으로 크게 돌면서 이 번 황준하가 앞으로 나옵니다. 이 번 황준하 선행 승부를 펼칩니다. 이 번 황준하를 마크하는 건 삼 번의 류재열, 이 번과 삼 번 뒤쪽에 육 번 박일호가 따라갑니다. 일 번 이성용도 바깥쪽에서 젖히기를 시도, 육 번을 넘어서면서 삼 번까지 따라갑니다. 이 번과 삼 번, 일 번, 이 번 황준하 바깥쪽으로 삼 번의 류재열이 이제 추입을 시도합니다. 삼 번이 넘어서면서 삼 번과 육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이었습니다. 삼 번 류재열 선수가 어제 경주에 이어서 오늘도 추입 일 승 가져갑니다. 경주팬 여러분들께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